오늘 토론회는 2차 피해 예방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. 대형 산불이 나고 나면 지반이 취약해지고 취약해진 지반 속에서 산사태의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.
예기치 못한 산사태로 또 국민의 재산과 생명이 위협을 받는 경우가 다시 생기면 안 된다 하는 생각을 간절하게 하고 있습니다.
저도 그런 취지에서 22대 국회가 되고 나서 첫 번째로 산림재난방지법을 우리 산림청장님과 산림청 분들과 함께 논의해서 법안을 발의했고 산림재난방지법이 통과가 됐습니다. 그 산림재난방지법으로 국회 의정대상 수상을 받아가지고 상금도 이제 500만 원
남동시, 의성군, 영양군, 청송군, 영덕군에 100만 원씩 고향사랑 기부금으로 기부를 해서 조금이라도 피해 입은 지역에 경기에 좀 도움이 되고자 했었습니다.
산사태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오늘 토론회에서 유의미한 이야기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그래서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데 재산을 지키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